중복 순열을 이용하는 확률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유형의 문제들은 이제 우리가 경우의 수를 구할 때 중복 순열을 이용을 해서 경우의 수를 찾아줘야 되는 이런 문제들인데, 우리가 경우의 수 단원에서도 중복 순열을 굳이 n 파이 r이다 우리가 문제 풀 때 이렇게 써가지고 계산을 하기보다는 그냥 n의 r승이다. 그렇죠? 이렇게 써가지고 경우의 수 바로 구해줬으니까 이 확률 문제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중복 순열의 수를 바로 계산을 해서 여러분들이 확률을 구해주시면 됩니다. 우리 유형 분석 문제 풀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일, 이, 삼, 사, 오의 다섯 개의 숫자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네 자리 정수를 만들 때 이 수가 짝수일 확률은 얼마가 되겠느냐? 우리가 네 자리 정수를 이렇게 만들고 싶습니다. 이렇게 네 자리 정수를 만들고 싶고, 그럼 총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되겠냐? 우리 첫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것도 일, 이, 삼, 사, 오 중에 하나. 그래서 여기 올 수 있는 게 다섯 개, 두 번째도 다섯 개, 세 번째도 다섯 가지, 네 번째도 다섯 가지니까 우리 네 자리 정수는 총 오의 사승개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경우는 뭐냐? 이 오의 사승개의 숫자들 중에서 짝수가 될 확률, 예, 짝수를 몇 개 만들 수 있겠냐? 그럼 짝수는 우리 일의 자리 숫자만 짝수면 되고, 우리 십의 자리, 백의 자리, 천의 자리는 아무런 관련이 없으니까 짝수를 만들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여기에 올 수 있는 건 다섯 가지, 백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것도 다섯 가지, 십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것도 다섯 가지고, 얘가 짝수가 돼야 되니까 일의 자리에는 짝수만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중에 짝수가 이하고 사 두 개밖에 없으니까 짝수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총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이 가지. 그래서 오의 삼 승 곱하기 이 가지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우리가 약분시켜 주시면 확률은 오분의 이가 되겠구나. 이렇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아, 삼 번의 오분의 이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